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저희가 앞에 이벤트에 10분 10분 뽑아서 소정에 이제 그 할인권 2만원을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H&G 쓸 수 있는 생각보다 제가 10분만 뽑으려 했는데 지원자가 너무 많아서 조금 더 뽑게 됐어요. 그래서 10분 뽑고 나머지 언니들한테 따로 연락 한번 또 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기분 좋게 이제 행사 시작했는 거니까 기분 좋게 언니들도 쇼핑하실 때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옷은 요 가디건이에요. 제가 지금 나시를 착용하지 않고 한 컷만 입은 것이거든요. 저는 아시다시피 마르다니 뭐 나시 이런 거리 멀어요. 제가 입어서 가슴 품이 이 정도 돼버리면 사이즈가 충분히 넉넉한데, 요새는 옛날처럼 저도 항상 엉덩이 힙 안 덮으면 옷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사는데 요새는 기장이 굉장히 많이 짧아졌어요. 이게 부클부클 느낌 나는 스타일이라서 하나 입어도 값어치가 있어지는 가디건인데 자켓처럼 여름에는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계절에 같이 요거 입고 아우터 하나 걸치셨다가 낮에 더우면 벗었을 때 밋밋한 가디건이 아니다 보니까 목걸이나 액세서리 같이 입혀서 자켓 느낌 나요. 아이보리와 요 연베이지 칼라 두 톤인데 요 색도 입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희 유명한 바지 아시죠? 5cm 바지. 5cm 바지 입으시면 더 예쁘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입은 이유는 요 머메이드 스커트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데님이고 스판. 일자가 아니고 여기가 붙고 끝이 벌어진 형이에요. 흑청 데님. 제가 요런 스커트를 찾고 있었어요. 체크 머메이드가 생각보다 저희 단골 고객님들은 다들 좋아하시는 라인이더라고요. 제가 머메이드 부담스럽지 않나 했는데 의외로 블라우스 위에 박시한 거 입어서 예쁘게 코디하셔서 오는 고객님들이 많으셔갖고 제가 요 책 청 데님 소재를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을 소개해 드렸고요. 총장은 요 정도까지 떨어지고 기본적으로 사이즈 스몰 미디움이고, 요거는 저는 일부러 이 골반을 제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제대로 사이즈 보시라고 참고하시라고 붓게 이렇게 위에 상의 짧은 거 입었는데 날씬한 언니들은 크게 정말 상관이 없으시고요. 약간 어렵다 싶은 사람 저처럼 저희 박스라인 남방이 또 많이 나오니까 박스라인 앞에 롤업이나 이런 거 소개시킬 때 같이 레이드해서 앞에 찔러놓고 이런 구조로 입으시면 다 예쁘니까 이런 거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직장 언니들은 이런 저희 5cm 바지 아시죠? 요거 입고 요렇게만 입으시면 딱 차려입은 연출력이 나니까 가디건이라도 이런 고급스러운 소재의 느낌을 착용해 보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예쁘죠? 연베이지 입으셔도 예쁘고 요거 찐베이지 검정 색깔 상관없고, 그리고 또 캐주얼 통바지. 저희가 통바지가 또 예쁘게 들어왔어요. 통바지가 여름용 통바지. 그전하고 약간 다르게 완전 통 스타일 들어왔거든요. 통바지에 요렇게 같이 입으셔도 샌들이나 쪼리 편하게 입고 다니면서 연출력. 그리고 더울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여름 소재 버클 원단이기 때문에 느낌은 뽀송뽀송한 살아 보이지만 입체감 있게 보이지만 실상 착용했을 때 느낌은 덥다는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날씬한 언니들은 요것도 살짝 찔러놓는 구조 알죠? 가디건도 요새 살짝 티처럼 이렇게 찔러 입는 게 이뻐요. 이렇게 찔러 입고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자연이가 요 데님 머메이드 스커트가 제가 흑청을 지금 사이즈 M을 착용하고, 저는 원래 라지입니다. 근데 들어가면 입는 주의라서 지금 M인데 꽉 낑기게 입었어요. 그렇지만 착용감에서 편한 거는 정말 편하니까 크림하이, 저희는 지금 크림하이를 입고 있는데 크림하이 소개시켜 드릴 동안 저희 언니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연보라 크림 반팔인데 흔하디 흔한 남방이지만 요런 게 언니 활용도가 제일 좋아요. 여기저기 모든 스커트에 다양하게 입기 좋아요. 요 남방을 제가 크림으로, 연보라 너무 이쁜데 연보라 입고 싶은데 크림으로 한번 입고 나오도록 할게요. 그럼 자연이가 요거 스커트 소개시켜 주세요.
머메이드 스커트 언니 정말 여기 라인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라인 한번 보이실까요? 기장 보이실까요? 옆 라인 엉덩이가 요 옆 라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말 날씬한 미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언니. 블라우스는 저희 저번에 소개드렸던 카라식의 딜 라운드 이렇게
빅카라 레이스 블라우스.
예쁘죠? 어깨가 있어도 언니 어깨 커버 될 것 같아요. 저는 어깨가 좀 솟아있는 체형이잖아요. 그게 다 커버 되더라고요. 처음으로 서사장한테 칭찬받았어요. 니 이거 어깨 별로 안 솟아 보인다 이러는 거. 그래서 작은 어깨든 어깨 저처럼 좀 있는 언니들도 충분히 가능한 블라우스, 레이스 블라우스 같아요. 색상 두 가지 있거든요 언니. 화이트, 베이지. 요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저희 청통 바지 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쁘게 입으실 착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기장도 좋아요 언니. 엉덩이 반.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귀엽죠.
치마 이거 한 번만.
자,
야, 스커트가 어떻게 이렇게 돼?
그러니까 스판력이 정말 할 거 다 하고 뭐 부끄럽다 하고 이 참 천상 여자들 이해할 수가 없다.
어머, 부끄러워. 어머, 부끄러워.
같은 여자라도 할 거 다 하고 또 부끄럽다 하고 맞죠 언니들. 자, 요게 제가 요걸 픽한 이유는 박시한 라인이 아니에요. 근데 정라인 언니들이 되게 많이 차셔요. 왜냐면 지금 나오는 셔츠 스타일 자체가 다 완전 박스 라인이거든요. 근데 이게 똑 떨어지는 요런 라인 언니들 어깨선이 똑 떨어지는 거 많이 차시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오픈하셔갖고 이렇게 찔러서 입으셔갖고 루즈하게 입으셔도 되고요. 만일에 뭐 꽉 낑기게 최고 답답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답답한 느낌이 크게 없어요. 중간에 가슴 벌어지는 거 보이네. <laughs> 잘라야 되겠네 또.
요런 식으로 단정하게 입었을 때 이쁘죠? 요렇게 입으셔도, 그리고 요 소매 있죠, 언니? 한쪽만 좀 접어주시겠어요?
네.
한쪽만 살짝, 한 면만 요렇게 살짝 접었는 모습, 요렇게 폈는 모습. 요건 자유자재로 활용하시기 좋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입으셔도 깨끗하게 예뻐요. 그죠? 요게 연노랑, 그리고 요것도 언니 어때? 정장바지, 청바지 요런 데 다 잘 어울리시고, 제가 지금 보통 셔츠는 한 칸 여는 게 보통 언니들이 이렇게 꽉 잠가 입는 손님들 잘 없거든요. 근데 제가 일부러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가 깍 이렇게 잠그었을 때도 답답한 느낌이 카라가 있는데 색깔이나 이런 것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안 보인다고 생각해서 제가 연출을 일부러 이렇게 해드렸기 때문에 답답하시면 이렇게 오픈하셔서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스타일 지금 제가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 색깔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게 화이트 진리고요. 요거 연보라, 요렇게 연보라도 연청 통바지 요런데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예쁘니까 요거 제가 봤을 때 주문이 꽤 많을 것 같거든요. 요거 주문 많을 것 같아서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속지를 좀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다. 그죠? 그리고 저희가 지금 들어왔는 게 요거 블랙 지금 제가 있는데 아직 안 꺼냈는데 블랙은 뭐 알아서 나올 것 같으니까 이렇게 색깔 세 가지 이렇게 나와요. 그죠? 린넨 유넥. 유넥이 면티에 빳빳하게 입는 걸 저희가 조금 꽤 팔았어요. 근데 린넨도 천차만별이에요. 저희 요런 고급스러운 집에 거 입으시면 다른 린넨 소재 못 입습니다. 제가 요 린넨 티 사이즈하고 라인 보여드리게 저 벽돌색으로 한번, 정말 한여름이 되면 오히려 브라운 계절, 브라운 벽돌 컬러가 또 인기예요. 잠깐 좀 나와줘.
네.
옷 갈아입게.
언니, 저희 시원하게 요 메리스시티 아시죠? 요 머메이드 스커트에 요거 하나 탁 찔러 넣고, 요거 주문량 어마어마무시했거든요. 저희 메리스티. 요거 같이 요렇게 하나 입으셔도 예쁘실 것 같죠? 그죠? 요렇게 입으셔도 색깔 요 블루도 있고 저희 핑크 있고 민트 있고, 민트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언니. 민트 짜잔 보여드릴게요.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죠?
캐주얼하게 입으니까 요래 입으면 예쁘네. 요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요 세트도 예쁘네. 요거 제가 지금 일부러 벽돌 색깔 칼라 보여드렸거든요. 팔 기장이나 저는 오히려 너무 짧은 걸 잠깐만, 너무 야하게 지금 불에 속을 당기는데 너무 짧은 걸 싫어해요. 그래서 요 비침 한번 보시라고 이 정도 드렸고, 잠시만요. 정리를 하고, 비침은 이 정도 떨어져요. 하고 사이즈가 생각보다 낙낙해요. 그죠? 기장도 좋고, 요렇게 저는 살이 많은 체형에서 오히려 이런 여리여리한 느낌이 좋아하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살짝 찔러놓고 입으시면 언니 어때요? 이쁘죠? 깨끗하게. 되게 날씬해 보여요. 중요한 이런 팔뚝, 요 팔꿈치 위에 살 부분이나 이런 걸 다 가르기 때문에 요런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요. 검정색이 제가 봤을 때 무조건 탑으로 나가요. 이런 거는 여리한 여리한 때 요거나 색깔 흰색, 핑크, 벽돌, 검정 요렇게 총 칼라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사실 린넨티는 요거 말고도 소개시켜드릴 앞으로 저희가 많이 판매하기 때문에 많긴 한데 요거는 후들후들한 원단 느낌이라서 저는 굉장히 요런 이 길이감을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손님 언니들한테 강력 추천하는 중이라서 뒷타자가 많이 나온다 한들 요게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제가 서사장이 언니 믿고 하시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직장 생활할 때 요렇게 딱 입고 위에 자켓 하나 걸치시는 게 제일 예쁜데 여기서 제가 자켓 한번 걸쳐 봐 드릴게요. 느낌 어떤지. 짱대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래서 저희 많이 파는 자켓
블라우스 이것도 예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요게 라인 디자인이 좀 특이하거든요, 언니. 오픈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요 V라인 진짜 예쁜 거 아시죠? 퍼프도 예뻐요, 언니. 색깔 화이트도 있어요.
잠시만요. 이렇게 자켓 같은 걸쳤을 때 느낌 언니 보시면 이게 목이 안 답답하기 때문에 벗으셔도 예쁘고 요들요들하기 때문에 답답하신 느낌이 아니라 자켓 같은 거 입으실 때도 이 스타일 너무 괜찮아요. 이게 제가 지금 청 스커트를 입어서 약간 캐주얼하게 변형했다 치면은 언니들이 정장 스타일로 입으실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저희 5cm 바지 이렇게 입으신 풀코디, 요것도 연베이지 같은 까셔도 예쁘고 요런 스타일이 언니 다 이쁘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에서 요까지 소개시켜 드린 걸 하고요. 다음에 또 이쁜 거 서사장과 인사로 오겠습니다. 네, 언니들 오늘 또 지켜봐 주시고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유튜버도 다 이거 하더라 언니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이런 말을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섹스.
네. <laughs> 언니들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